안녕하세요. 다육이랑 식물이랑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단비다육입니다. 지하철 4호선 대야미역이에요. 단비다육의 예쁜 아이들 보여드릴게요. 여기에 있는 요 아이는 펜지 철화입니다. 와, 대품이죠. 요 아이 색감도 예쁘고 아주 오래 묵어서 너무 예뻐요. 자, 요 아이의 가격은 5만원이라고 합니다. 펜지 철화 5만원이에요. 여기에 있는 요 아이는 레티지아입니다. 밥이 이렇게 풍성해요. 이거 좀 보세요. 이렇게 오래 묵어서 진짜 예쁘죠. 요 아이 가격이 10,000원이래요. 와, 진짜 너무 착합니다. 요 아이. 자, 요 아이 화분에 옮겨 심으면 와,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자, 얼굴도 많고, 자, 밥이 풍성합니다. 10,000원입니다. 자, 여기에 있는 요 아이는 로치입니다. 로치. 자, 노란색으로 이렇게 물들었는데요. 예쁘죠? 연두색과 노란색을 띠고 있는 요 로치. 자, 요렇게 건강합니다. 요 아이들 다 새로, 자, 입고된 아이들이에요. 자, 요렇게 예뻐요. 수형 정말 예쁘죠? 요렇게 생겼어요. 자, 라울은 핑크빛을 띠고 있는데요. 요 로치는 노란색을 띠고 있죠? 요렇게. 자, 요 아이는 로치입니다. 자, 요쪽에 조금 작은 아이 있어요. 자, 이 아이는 6,000원에 드려요. 자, 요렇게 생겼어요. 자, 이 아이는 6,000원. 자, 이쪽에 있는 아이는 자, 12,000원. 자, 차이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생겼어요. 자, 이 아이는 6,000원, 이 아이는 12,000원이에요. 자, 어떤 아이가 눈에 들어오나요? 자, 확실히 많이 크죠? 자, 로치입니다. 요런 아이들은 스피카래요. 자, 요렇게. 자, 쭉. 자, 요 아이 6,000원입니다. 스피카. 얼굴이 이렇게 생겼어요. 입장이 빼죽하면서 길쭉하게 생겼는데 아주 도톰해요. 자, 미인 종류들처럼 입장이 아주 도톰하고 예쁩니다. 자, 예쁘죠, 이 아이. 자, 요런 아이들. 자, 6,000원에 올려드려요. 그리고 요쪽에, 자, 비안트. 자, 요 비안트 예쁘죠? 자, 요 아이 10,000원. 자, 삼두의 얼굴을 하고 있어요. 자, 비안트 10,000원. 자, 성미인 15,000원. 자, 목대 좀 보세요. 여기도 이렇게 다글다글하죠? 세상에 이것 좀 보세요. 아주 동글동글해요. 자, 미인들은 입장이 아주 동글동글하고 예뻐요. 자, 이 아이 성미인 15,000원입니다.
녹기란입니다. 자, 꽃망울이 다 이렇게 맺혔어요. 노란 꽃이 피는데요. 요 잎이 아주 탱글탱글하고 건강해요. 자, 요 아이는 5,000원에 판매하는 아이인데요. 지금 꽃이 다 맺어서 노랗게 꽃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요거 좀 보세요. 요 아이는 또 꽃을 많이 맺었어요. 이렇게 생겼어요. 아, 요 아이 5,000원에 올려드립니다. 녹기란입니다. 요 아이 색감이 좀 특이하죠. 자, 요 아이. 자, 구독자님들 요 아이 누굴까요? 자, 요렇게 건강하고 색감이 예쁘죠. 자, 요렇게 금 들어가는 아이처럼 이렇게 줄이 짝짝 가 있어요. 금이죠, 당연히. 자, 보여드릴게요. 견반 미인 금이라고 합니다. 이 아이. 자, 이렇게 금이 들어갔어요. 자, 이렇게 보면, 자, 얼굴에 이렇게 금이 갔죠. 이 아이 5,000원에 올려드립니다. 색감이 아주 예뻐요. 자, 이렇게 생겼어요. 자, 5,000원입니다. 자, 올리비아 한 몸. 자, 올리비아 한 몸이에요. 이렇게 생겼어요. 주주주. 자, 올리비아. 자, 4,000원. 와, 착하다. 진짜 착하다. 자, 4,000원이에요. 자, 피치 생크림. 자, 이 아이는 가격이 없네요. 자, 목대가 이렇게 생기고요. 자, 이 아이는 자, 4개의 얼굴을 가지고 있어요. 여기는 자, 한 몸이고요. 우두의 얼굴을 하고 있는데요. 아주 짱짱해요. 자, 피치 생크림 가격은 없습니다. 자, 예쁜 라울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이 화분이 아주 작품인데요. 자, 여기도 자, 요런 라울이 있네요. 여기에 있는 요 아이 덴트라 잼이라고 합니다. 자, 색감이 너무 화사하고 예쁘죠. 이렇게 많은 얼굴을 하고 있는데요. 색감이 아주 핑크핑크하고 예뻐요. 자, 얼굴 좀 보세요. 이렇게 건강하고, 자, 밥이 많아요. 이렇게 큰 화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 덴트라잼. 자, 이 아이 가격이 10,000원이래요. 진짜 가격 착하죠. 자, 요쪽에 있는 아이, 자, 이 아이도 있고요. 요쪽에, 자, 이렇게 다글다글해요. 목대가 이렇게 실하고요. 자, 예쁜 아이 색감도 화사하고 예뻐요. 이 아이 덴트라잼 10,000원입니다. 와, 여기 지금 음악이 되게 좋은 음악이 나오고 있죠. 자, 음악 한번 들어보세요. 예전에 요 노래 많이 들었어요. 근데 여기 농장에서 요 예쁜 노래를, 자, 라디오에서 요 노래 나오는 건데, 오, 정말 옛날 생각나는데요. 와, 들리시나요? 음악?
와, 너무 예쁜 음악 나오고요. 자, 이 아이 보여드릴게요. 자가로즈라고 합니다. 자, 자가로그 가격은 6,000원인데요. 진짜 예뻐요. 이 아이. 이렇게 생겼어요. 와, 색감이 진짜 환상입니다. 자, 자가로즈 6,000원입니다. 아, 여기에 있는 이 아이는 골든 글로우라고 합니다. 자, 목대 좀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생겼어요. 자, 골든 글로우 8,000원인데요. 오늘 물 주셨나봐요. 이 물 좀 보세요. 딸랄랄랄라. 찰랑찰랑 거려요. 색감 너무 예쁘죠? 자, 오늘은 날씨가 따뜻해서 농장에 물을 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들 물 주셨나봐요. 자, 이 아이들. 자, 골든 글로우 이 아이들 8,000원입니다. 여기는 단비다육입니다. 지하철 4호선 대야미역입니다. 다육이 구경 오세요. 와, 요 아이. 자, 분을 뽀얗게 입고 있는 요 아이. 자, 파랑새죠. 3,000원입니다. 요 아이 3,000원. 자, 색감이 예뻐요. 아주 하늘색을 띠고 있는데요. 분을 뽀얗게 입고 있어요. 자, 요 아이는 3,000원이고요. 조금 가격대 나가는 아이 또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으로 이렇게 가볼게요. 목대가 이렇게 실한 아이가 있고요. 이쪽에는 색감이 이렇게 예쁘게 물들었어요. 자, 요런 아이들. 자, 요런 아이들은 15,000원에 자, 올려드립니다. 자, 사이즈 보면 이렇게 건강한 아이. 자, 분을 뽀얗게 입고 있는 요 아이들. 자, 15,000원입니다. 자, 나나 후꾸미니. 자, 한 몸이에요, 요 아이들. 자, 이렇게 생겼어요. 와, 예뻐요. 와, 요 아이는 뽑아주겠습니다. 짜잔. 자, 요런 아이들 한 몸이에요. 자, 나나 후꾸미니 가격은 12,000원. 자, 12,000원입니다. 요런 아이. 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되는 사이즈예요. 자, 이렇게 오래도록 자라면서 예쁘게 물도 들고 아주 다져져서 얼굴이 이렇게 작아졌죠. 요런 아이들 시간이 오래 걸려서 자, 자란 아이들입니다. 자, 이 아이 12,000원입니다. 와, 여기에 꽃피는 염자. 자, 가격 좀 보세요. 이 아이 2,000원이래요. 진짜 대단하죠. 여기 있는 아이들. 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목대가 이렇게 건강합니다. 자, 이 아이도 2,000원. 이 아이 두 포트만 합식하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생겼어요.
돈 들어오는 요 염자, 자, 인기가 굉장히 많죠. 자, 잎이 동전 모양을 닮았다고 해서 돈나무라고 하는 요 염자는 또 꽃피는 염자래요. 그래서 요 아이 사다가 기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 아이 이렇게 두 포트만 합식하면 너무 예쁠 것 같지 않은가요? 요렇게. 자, 요렇게 해도 4,000원입니다. 두 포트 하면 요렇게 푸짐하고 예뻐요. 자, 요 아이는 2,000원입니다. 이쪽에 있는 아이, 자, 벤바디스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군생 아이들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다글다글합니다. 얼굴이 여기 몇 개죠? 이렇게 많은 얼굴을 하고 있고요. 이 아이는 자, 색감이 많이 들었어요. 자, 이 아이 있고요. 자, 이쪽에 있는 아이, 자, 목대가 이렇게 실해요. 자, 이 아이, 자, 이렇게 생겼고요. 이 아이는 5만원에 올려드립니다. 자, 벤바디스 이 아이는 자, 14,000원. 자, 얼굴 좀 보세요. 이렇게 예뻐요. 자, 이 아이 14,000원에 올려드립니다. 여기에 있는 이 아이들은 2,000원 하는 아이들이에요. 자, 다육이 종류가 정말 많아요. 자, 구경 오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